저는 레드를 하겠습니다.
요거는 네, 옐로우.
네.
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상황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긴 해요.
네.
이 발작이라고 하는 게 보호자분들이 이제 발작을 해요라고 하면은 보통 어떤 설명 먼저 해주시나요?
네. 일단 그게 발작이 맞는지 아닌지부터 구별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가장 좀 헷갈리는 두 가지가 기절이라 그러죠. 그러니까 졸도 실신이랑 그 다음에 진짜 발작을 하는 거, 그렇게 두 개로 좀 나뉘게 되는데, 1, 2초 이내에 간단한 이렇게 기절이라면 그러면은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발작 같은 경우도 일단 병원을 가야 되긴 한데 정말 짧게 단회 딱 한 번만 했다 그러면 조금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, 조심스럽게. 네.
아침까지는 조금 기다려봐도 될 것 같긴 하고.
네. 네. 그러면 그 발작 지속 시간을 얼마로 딱 정하면 좋을까요? 예를 들면 10초가 있을 거고 6분이 있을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러면 어떤 정도 기간까지는?
이거 정확하게 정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시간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어서 옐로우 했었는데 5분 기준으로 발작을 시작하고 5분 이상 계속 지속이 된다. 그러면 무조건 병원 가세요.
네.
레드. 이런 근육이 다 이제 너무 이제 원하지 않는 운동을 해서 횡문근 융해증이 온다든지 체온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문제가 이제 생길 수 있으니까 5분 이상 발작한다?
레드.
레드.
<laughs>
그리고 하루에 24시간 내에 2번 이상 발작을 한다? 이것도 레드입니다. 뭐든지 심각한 이제 기저질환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제 밤이라도 두 번째 애가 발작을 해서 한 1시간이 지났는데 또 발작을 하네? 그럼 그때는 바로 병원 가주시고, 한번 발작하고 다른 특이사항 없이 애가 멀쩡하게 이렇게 잘 돌아다니고 하면은 조금은 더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도 반드시 병원을 가긴 해야죠. 발작을.
가긴 해야죠.
네.
대신 낮에 가셔라.
낮에 가셔라.
네.
네.
<laughs> 네. 레드.
레드. 네.
이 기절을 또 이제 기절하면은 어떤 것 때문에 기절을 할까요?
네. 네. 일단 기절했다라는 거는 원인은 여러 가지지만 궁극적으로는 뇌 쪽으로 산소가 적게 가서 그것 때문에 이제 쓰러지는 거고 휘청하는 건데, 정말 뭐 한 1초, 2초 이내에 휘청거림과 함께 벌떡 일어난다, 아무렇지도 않다, 그러면 아침까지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이게, 예, 예, 약간, 그렇죠.
우리 약간 뭐 사우나에서 이렇게 일어났을 때 어지럼증이나 약간 그런 느낌이면
그런 정도까지는 괜찮은데, 이게 어쨌든 막 기절을 하는 원인 중에 중증 심장 질병도 있고, 그 다음에 어떤 신경계 문제도 있고, 혹은 뭐 지금 당장 숨이 잘 안 쉬어지는 저산소 상태도 있으니까, 일단 기절이 그래도 조금 내가 발견할 정도로 좀 기절이 있다, 그럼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
우리 친구도 방금 기절한 것 같은데 다시 괜찮아졌습니다.
<laughs> 일어났네.
네.
네. 그린.
그린.
네, 이거는 안 가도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골격계, 근육이나 골격계 질환들은 웬만하면은 응급상황은 잘 없어요. 이 다리를 못 쓴다고 해서 우리가 목숨이 위험한 경우는 잘 없으니까. 근데 만약에 다리를 질질 끌고 다닌다, 다리를 아예 못 쓰고 앞다리만 움직인다 라고 하면은 마비가 있는 거고, 마비가 있는 경우에는 병원 가서 꼭 한번 확인을 받아보세요.
음.
이게 어떤 문제인지 따라서 우리가 다를 수 있는데, 이 골든타임이 되게 필요한, 48시간 내에 우리가 뭔가 수술을 해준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한 질환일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꼭 병원 가보시길 바랍니다.
음.
마비가 있을 때. 이거는 이제 옐로우.
일단 전 레드 할게요. 네.
이제 교상 엄청 많죠. 개들끼리 서로 물고 싸우고 이런 경우 되게 많고, 레드 줘야 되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어디가 뚫렸다. 그러면 이제 털 많아서, 털이 많기 때문에 그 심부를 보호자님들이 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강아지의 어떤 송곳니가 4개이기 때문에 구멍 하나만 있으면 4개가 있다고 생각하고 처치를 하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걸 못 찾기 때문에 좀 내가 봤을 때 뭐 그냥 스크래치 난 게 아니라 뚫렸다, 그러면 병원 일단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제 생각에도 이제 그런 경우면은 병원 가야 되고, 또 상황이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체급 차이가 난다.
음. 아, <laughs> 네.
지금 이제 여기 우리 두나 같은 아이가 진돗개한테 물렸다. 그러면 뭐가 있더라도, 피가 안 나더라도 꼭 병원 가보세요.
음, 음,
이게 완전히 이제 다른 크기에, 전혀 다른, 우리 사람이 곰한테 한 대 맞았다.
그쵸. 그거랑.
너 잘 걸어 다녀요. <laughs> 그렇게 해도 병원 가보셔야 되니까 체급 차이가 나면 꼭 가보시고, 피부가 그냥 긁혀서 그냥 빨갛기만 하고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다.
<laughs> 네.
덩치 비슷한 애들끼리 싸웠다. 그러면 저는 그린 하겠습니다.
그린.
네.
레드.
레드.
네.
네. 진드기 몸에 집에 와서 밤에 진드기 발견했어요.
맞아, 이런 경우 꽤 많죠. 맞아요.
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일단 정말 최소한의 그 처치 중에 먹는 약을 먹었을 때 진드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거라도 처치를 받다는 의미에서 뭐 있는다고 당장 생사의 문제는 아닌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, 그리고 정말 드물지만 진드기 자체가 또 어떤 면역 반응을 유발해서 과민 반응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빨리 가는 게 맞고, 그리고 또 요즘 SFTS라고 뭐 진드기 관련된 굉장히 심각한 사람한테도 옮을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여튼 진드기가 보인다, 일단 병원 빨리 가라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중증 혈소판 감소증은 사람이랑 동물이랑 같이 이제 앓을 수 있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진드기 발견하면 집안에 진드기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꼭 병원 가서 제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약을 먹인다든지 이런 처치들이 필요하고.
네, 레드.
레드.
네. 많이 보시잖아요, 그죠?
네네.
<laughs>
소변이 안 나온다, 배뇨 곤란 혹은 이제 요도가 완전히 막힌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소변이 못 나가고 이러면 나중에 심한 애들은 방광 터진다든지 아니면 이런 소변이 못 나가는 것 자체로 콩팥 기능이 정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몸에 이런 독소들이 계속 이제 배출되지 못하니까 몸 안에 쌓여서 그런 요독증을 심하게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오줌 못 싼다고 해서 이게 단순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소변 잘 못 보면 반드시 병원 꼭 바로 가셔야 됩니다. 네, 레드. 요거는 옐로우.
옐로우로 할게요.
네.
네. 일단 혀파란 거 자체가 약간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청색증이라고 좀 중증 상황인 경우가 많은데, 근데 그런 애기들이 있어요. 막 주둥이 짧은 애기들이 보호자님 보고 너무 반가워서 막 하다가 잠시 파래졌다가 돌아온다. 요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린이고요. 만약에 좀 파란색인 상태로 한 10분, 20분 정도 계속 지속된다. 그리고 숨도 가쁘다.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레드이고, 이거 제가 말하다가 문득 떠오른 애기가 한 마리 있는데 좀 특수한 종도 있잖아요. 색깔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제가 아까 이제 요거 옐로우에 손이 잠깐 갔던 게, 만약에 내가 키우는 강아지가 차우차우다.
자우자우다, 그죠?
차우차우면 그린입니다.
<laughs> 그린, 예.
차우차우 원래 혀가 파래요.
원래 혀가 파래요, 그죠?
원래 혀가 파래서 그린.
맞아요.
차우차우 아니다. 그러면 레드.
레드. 네. 그리고 금방 돌아왔다. 그러면 일단 좀 더 기다려보자. 네.
레드.
레드. 네.
이게 조금 이거 하나만 하기는 애매하긴 하지만 창백한 거는 보통 이제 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쇼크 상태라든지 아니면 뭐 몸에 피가 없는 빈혈, 심한 빈혈이나 이런 상황일 수 있으니까 둘 다 빠른 처치가 필요한 질환이라서 요 강아지 창백하고 거기다가 힘도 없다, 기력이 같이 없다 그러면 호루라기 불어야죠.
그쵸? 그쵸. 네, 맞습니다. 아, 그러면 호루라기 불어야죠, 그죠? <laughs> 빨리 뛰셔야 됩니다.
무조건 레드.
네.
레드. 네.
네.
그 중금속도 들어가 있고 이런 전선이나 이런 게 전자제품들은 되게 찌른다든지 플라스틱 깨지면서 날카롭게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위에 있을 때 빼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음. 음. 그쵸. 맞습니다. 제일 많이 이렇게 여쭤보시는 게 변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? 하는데 개인적으로 에어팟 딱 그 사이즈가 장에 딱 막히기 좋은 사이즈 같아요. 그래서 먹고 빨리 가시면 구토 유발이라던가 내시경이라던가 이렇게 꺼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빨리 가서 빠른 조치가 나중에 좀 큰 문제를 좀 예방할 수 있다. 네, 그렇게.
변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
맞아요.
하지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.
그쵸.
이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러시안 룰렛 같은 거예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맞아요. 확률 싸움이니까.
<laughs> 내 이제 건강을 가지고 도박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제거를 해주는 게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.
그러니까요.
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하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길어진 수의사가 정해드립니다 코너였고, 이 정보들이 보호자분들께 되게 도움이 됐었으면 하는데 이게 사실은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죠.
<laughs> 네.
워낙 이런 상황이 다양하고 이렇다 보니까.
그럼요. 맞아요. 나이에 따라서 성별에 따라서 중증도가 다 다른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드린 정보를 좀 참고를 해서 절대적인 건 없겠지만 그래도 요렇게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
그래서 동물병원 저희가 얘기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애들 다 다르긴 하지만 웬만하면은 레드카드인 증상을 보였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꼭 한번 확인을 받아보시길 바라고, 또 밤에 이런 걸음하기가 강아지 데리고 나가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.
아, 그럼요. 맞아요.
그래서 24시간 동물병원 가면 또 비용도 많이 들기도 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저희 병원 이제 영상을 보시고 그런 병원 방문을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지금까지 수의사 엄태흠.
손성지였습니다.